이번에는 김성훈 경호처 차장 육십팔 년 생일이 안 나오네.
응?
아무튼 이분이 지금 이제
야, 경호처에 있는데 그 그래도 생년월일 중에 그 출생연도는 그래도 있네. 경호처인데도.
요 네이버에 나와, 나와 있어요.
오, 진짜 네이버 박사 대단해 진짜.
아무튼 이분이 윤석열 전 대통령님 배신할 건지
음, 음. 아, 윤석열 대통령을 배신하느냐?
지금 엄청 옹호하고 있잖아요.
음, 그 친구 그 육십팔 년 무진생인데 쉰여덟인데 배신은 절대로 안 할 사람이고, 이분이 작년까지 악삼재였거든.
음,
그러니까 작년이 악삼재라면 오늘이 음력으로 일월 구일인가 그런단 말이야. 십이삼 사태가 터지고 막 이러고 많이, 그러니까 침몰하는 배에 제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그 뭐야 키를 잡고 있다면은 그 뒤에서 윤석열 대통령 쓰러지지 않게 잡아줄 사람이니까 배신은 절대로 안 할 거야. 이게 윤석열 대통령한테 목숨을 바칠 사람이지 살겠다고 옳은 소리 바른 소리 할 사람은 아니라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이분은 잘, 그 삼 대가 끝나면 또 다 끝난 게 아니라 금년까지도 악삼대가 적용이 되는 형국이니까 자기 운세대로 가지 싶어. 되게 안 좋을 거예요. 아마 이 나중에 이게 하면은 이 사람부터 처벌 대상이 아마 될 거야. 근데 그거를 달게 받을 사람이라는 거. 윤석열 대통령 밑에 제대로 사람 하나 있네 그래도.
아, 그래요?
음.
음.
어떻게 보면 충복인 분이야 이분은. 충복. 그러니까 주인을 잘못 만난 사람이지 그 누구 다른 사람을 만나서도 목숨을 다해서 자기 임무를 다할 사람이기 때문에 끝까지. 그러니까 아마 이분도 좀 많이 안 좋아지실 것 같아요. 배신이라는 건 없어.